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주는 삼. 삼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이 재배하고 가장 저렴한 인삼. 인삼을 9번 찌고 말린 홍삼. 그리고 자연에서 자라는 귀한 산삼. 잠깐 알량이! 그러면 안 돼요.
뽑으면 안 돼요?
산삼은 사람 손을 타지 않아야 가치가 높고 반음 반양의 조건이 갖춰져야 더욱 희소성이 있는 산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삼의 생장 환경과 가공 방법에 따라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이 바로
사포닌이죠?
네, 맞아요. 삼에서 발견되는 사포닌은 다른 식물의 사포닌과는 다른 특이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산삼의 사포닌이 토양의 미생물에 의해 사포닌 분해 과정을 거치면 최종 대사 사포닌 CK가 됩니다. 이 과정을 전환, 즉 컨버전이라고 해요.
아, 컨버전 과정을 현대적 기술을 통해 효율적으로 생산하는 방식이 바로 바이오 컨버전 기술이군요.
맞아요. 바이오 컨버전 기술을 이용하면 빠른 시간에 CK를 대량으로 얻을 수 있어요. 일반 사포닌은 분자량이 크고 장내 미생물 환경에 따라 미량 흡수되거나 흡수되지 못하는데 CK는 분자량이 작아 장내 미생물 여부에 관계없이 잘 흡수됩니다. 특히 노약자나 면역력이 약한 사람, 장이 안 좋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바이오 컨버전 기술을 활용한 CK 생산에 관한 연구는 대학, 연구실, 기업 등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효율적인 생산 방식을 확립하고 대량 생산을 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각자가 가진 바이오 컨버전 기술에 따라 CK로 전환되는 비율이 천차만별일 뿐 아니라 규모의 경제에 의해 생산량이 적으면 가격이 높아지기 때문에 높은 전환율과 생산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쿱 CK 밸런스는 산학협력으로 전환율을 높이는 기술을 확보하고 대량 생산을 통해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어렵게만 느껴졌던 CK.
왜 지쿱의 CK 밸런스인지 아셨죠?
지쿱 CK 밸런스와 함께 나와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